뭔가를 또 보여주실 모양이십니다.
설치를 했습니다.
네.
네. 어, 여기는 바닥 프로젝트 스크린천이기 때문에 여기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닥 스크린천과 메모리 폼까지 청소하는 업체인데 이 정도면 기본 아니겠습니까?
네. 밝기는 하얀색 화면으로 측정하는 게 제일 좋은가요?
네, 가장 객관적인 화면이 나옵니다. 정확하게 지금 이백이십팔 럭스
아, 이펀이 다른 방에 달려, 달려있나요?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그거는 왜 이펀이 달려있죠? 다 sony가 아니고?
광원 레이저 다이오드가 어, 불량이어 가지고 그때 정상적인 영업을 할 수 없어서 efun 레이저 프로젝트 칠천이백 알씨 레이저 프로젝트를 음, 급하게 비상용으로 달아드렸습니다.
네. 아, 요게,
당연히 신발을 벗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efun 그대로 계시면 제가 당겨서 수치를 한번 정확히 보겠습니다. 네, 사백삼십이, 삼 뭐 이렇게 나오네요.
sony와 efun 프로젝터 밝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밝기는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사백삼십 럭스에서 떨어지는 곳과 이백삼십 럭스에서 떨어지는 곳은 결국에는 시간이 지났을 때 뭐 이 년, 삼 년, 뭐 오 년 후에 했을 때 밝기, 절대 밝기 차이가 확연히 차이 나게 되는 겁니다. efun 프로젝트가 밝기가 방금 실제로 보신 것처럼 약 사백삼십 럭스 가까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명암비가 오백만 대 일입니다. 그래서 현재 스크린 골프장에서 쓸 수 있는 프로젝터 중에서 최고급 장비이고, 음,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장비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그리고 화질, 이런 모든 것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